안녕하세요. 소운난실입니다. 오월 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모두의 얼굴에 화창한 날이 되기를 빕니다. 오늘 판매할 난초는 일 번 운무령, 이 번 청옥산, 삼 번 금비단, 사 번 송정, 오 번 입변서반, 육 번 원판 중투와 녹원, 총 여섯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보여줘.
첫 번째 난초는요, 아주 까랑까랑하게 키워주고 잎도 넓고요, 작도 좋고요. 에, 요게 이제 작년 초기긴 한데요, 조금 음, 덜 자랐어요. 그러니까 오래 자라면서 신화가 또 붙어 있습니다. 그런 운무령을 가지고 나왔어요. 아주 난초가 상작에 가까운 운무령입니다. 자, 난초를 한 바퀴 이렇게 보시고요. 자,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뿌리는 운무령의 뿌리가 이렇습니다. 아주 엄청나고요. 다 생명점이 살아있어요. 아주 뭐 뿌리는 특 A입니다. 거기다가요, 신화가 이렇게 하나 탁 붙었어요. 그리고 가을 신화가요, 지금 이제 가을 신화라기보다 작년 여름쯤 나오지 않았나 싶어요. 무늬가 싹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늬가 잘 들어오고 있죠. 발색이 지금 되고 있어요. 요거 햇볕에 바로 그냥 구워버리세요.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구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구촉들이 아주 단단하게 자랐어요. 굉장히 단단하게 자랐고요. 후육질로 아주 건강하게 상처 하나 없이 자랐습니다. 나무랄 데가 없는 운무령입니다. 색감만 좀 들어오면 완전히 특 A급 운무령입니다. 이 운무령은요, 요렇게 한번 하고 해야 되겠다. 이 운무령은요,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고요. 사이즈가 십삼에 일 점 영입니다. 가격은 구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난초는요, 아주 배양이 잘 된 청옥산을 오랜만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예, 난초는 상처가 하나 없이 배양이 아주 기가 막히게 되어 있어요. 거기다가 아주 신화도 하나가 잘 붙어 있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배양이 아주 기가 막히게 된, 무늬가 뭐, 어, 전진촉이나 뒤촉이나 아주 아름답게 들어가 있는 청옥산 두 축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생장점도 있고요. 가닥수도 많고 괜찮아요. 거기다가 아, 신화가 이렇게 이쁘게 하나 붙었네요. 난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청옥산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들어왔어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또 신화 쪽에 한번 보여드리고요. 잎장마다 나무랄 데 없이 들어와 있고요. 상처는 하나도 없어요. 아주 깔끔하게 배양된 청옥산입니다. 요 청옥산은요, 두 촉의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사이즈는 십육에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이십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난초는요, 금비단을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금비단은요, 요즘 나름 인기가 있어요. 요즘 보면요, 한국 춘란 호피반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장포호피, 그 다음에 고흥호피, 그 다음에 장성호피 등등 굉장히 좀 좋아지고 있어요. 호피반에 대한 분위기가요. 그, 그 중에서도 이제 선도주자가 요 금비단입니다. 세엽의 입엽성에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들어와 가지고 애란인들의 관심을 갖고 있는 난초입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아주 뭐 나무랄 데 없이 에이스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자마가 하나 이렇게 톡톡하게 나오고 있어요. 요 가을 신화가, 신화가 좀 들러왔거든요. 요거를요, 키우는 방법은요, 요거를 수태를 올리든가 기타 등등의 방법을 쓰면 무늬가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난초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늬가 잘 들어가 있어요. 다 기가 막히게 다 뭐 나무랄 데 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잘 들어가 있죠? 예, 여기도 잘 들어가 있어요. 무늬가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요 금비단은요, 두 촉이고요. 그 다음에 자마가 저 가을 촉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사이즈는 이십에 영 점 칠입니다. 가격은 삼십칠만 원입니다. 네 번째 난초는요, 에, 송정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색감도 좋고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조금은, 조금은 늘어난 느낌이 있는 그런 송정입니다. 뭐 상처는 하나도 없고요. 아주 뭐 색감도 그렇고 아주 송정의 특징을 잘 가지고 있는 난초예요. 뭐 조금 저렴하게 드리려고 제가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 난초는 요렇고요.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길지는 않은데요. 뭐 생장점 있는 것도 있고 생장점도 있죠. 그리고 또 괜찮아요. 그 다음에 신화가 와, 이렇게 크게 나왔어요. 신화가 엄청 크게 나왔습니다. 거기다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색감은 기가 막혀요. 아주 뭐 나무랄 데 없는 색감에 뭐 송정 본연의 모습을 다 가지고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도 한번 봐주세요. 아주 난초는 배양이 잘 된 난초입니다. 요 송정은요, 두 촉에 이렇게 신화가 하나 있고요. 사이즈는 십팔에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이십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난초는요, 입변서반을 가지고 나왔어요. 제가 한번 판매를 하려고 했던 적이 있어요. 이번에 안 되면 제가 키울 겁니다. 아주 무늬가 굉장히 좋고요. 굉장히 두껍고요. 뭐 배양하시던 분은 단엽 서반이라 그러는데 단엽 서반은 분명히 아니고요. 근데 입변이고요. 후육질입니다. 라사진 없어도 골 깊고 굉장히 두껍거든요. 잎이. 나무랄 데 없는 그런 입변 서반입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조금 가늘어요. 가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뿌리 하나 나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신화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서반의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들어옵니다. 아주 기가 막히게 들어와요. 요 난초들도 아주 후육질에 단단한 잎입니다. 이게 무늬가 조금 있는데요. 구축에는 흔적만 있는데 이제 신화 쪽에 이렇게 화려하게 올라왔네요. 아주 멋진 난초입니다. 예, 거기, 거기다가 이 골이 되게 깊어요. 골이 빠당빠당하게 골이 깊습니다. 이렇게 깊어요. 요 입변 서반은요, 두 촉에 신화가 있고요. 사이즈는 십이에 영 점 팔입니다. 가격은 십구만 원입니다. 여섯 번째 난초는요, 감중투에서 원판 중투화가 피는 노고, 녹원입니다. 근데 이게 한국춘란입니다. 예, 뭐 노군하고 녹원하고는 분명히 틀려요. 아주 이 난초는 배양이 굉장히 잘 됐어요. 잘 됐고 잎도 굉장히 넓고요. 잎도 후육질이고요. 아주 뭐 뛰어난 감중투입니다. 자, 뿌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는 다섯 가닥인데 생장점도 있고요. 괜찮아요. 거기다가요, 야, 신화가 이렇게 두 개가 탁 붙었네요. 아주 멋지게 붙었습니다. 제 위치. 그렇죠. 난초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가 이게요, 자세히 보세요. 이게 감중투예요. 보면 이게 뭐 그냥 민춘난이 아닙니다. 이게 감중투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삼반무늬가 뭐 노코처럼 막 이렇게 가, 뭐랄까 막 선을 거놓은 느낌이 들지요. 요 떡잎을 보면요. 이거 감중투입니다. 여기도 신화 쪽도 마찬가지고요. 다 감중투죠. 여기서 난초가 꽃이 원판중투화가 핍니다. 그래가지고 꽃을 피우는 아주 한 인물 하는 그런 난초입니다. 자, 요 노, 녹원은요, 한국춘란 원판중투화 녹원은요, 두 쪽에 신화가 두 개 있습니다. 사이즈는 십칠에 일 점 이나 됩니다. 가격은 육만 원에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에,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한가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화요일 날은 별로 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난실에 와서 이렇게 딩글딩글 거립니다. 일요일 날은 또 직장인들은 쉬지만 저는 또 매장을 가요. 그래서 저한테는 오늘 화요일이 일요일입니다. 오늘도 모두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